오늘 오전 열한 시 오 분쯤 누군지 알 수 없는 사람이 갑자기 김군의 얼굴에 화공약품을 뿌리고 달아났습니다.
누가 했는가라는 문제가 사실 가장 중요한 건데 여기 진술에 아저씨가 하나 등장하잖아요. 아이가 사건 발생 전이랑 직후에 아저씨의 목소리를 들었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누가 이걸 끼얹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전후에 나는 아저씨 목소리 들었다.
일반적으로 이런 강력 사건 같은 경우에, 그리고 그게 아이인 경우에는 부모님을 기반으로 해서 연고를 볼 수밖에 없어요. 이게 두 가지입니다. 이 사건은 첫 번째는 그냥 지나가는데 아무나 걸리면 뿌리겠다고 하는 테러형 황산 테러일 가능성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아이를 지목해 갖고 공격했을 가능성이 되게 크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묻지마식으로 그거였다면 태완이는 안타깝지만 그 상황에서 정말 운이 안 좋게 그 사람한테 걸린 거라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 아버지 어머니와 관련해서 뭐는 원한 관계나 또는 갈등 관계가, 아이가 원한 갈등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네, 아이는 원한을 지지 않아요.
그때 엄청 쪼달리는 상황이었어요. 무릎을 꿇고 울면서 사정을 했대요. 자기 살려달라고. 그런 상태에서 몇 번 거절당하고. 돈을 이제 막 이 사람들도 빌려달라고 하고 뭐 저 사람들 빌려달라고 하고 그런 게 이제 다 동네 사람들이 알 정도로 힘들었어요.
전봇대 있는 데서 누가 부르더나? 어? 그래도 누가 부르던데?
그것도 조금하고 콩나물 눈에 달렸고 아저씨 울렸다고 하고.
응.
골목에서 불렀어? 말해볼 수 있겠나? 뭐라고?
응, 태어나봐.
그래, 다니 아저씨한테 인사했나? 안 했어? 못했어? 왜? 우유 같은 거 뿌려서?
골목엔 간 적도 없고 가게에서 장부를 쓰고 있었어요.
지나가다가라도 여기에 계신 것을 본 사람이 없습니까?
없었어요. 없었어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없었어요. 만일 그 내가 만약 버티칼을 걷어놨으면은, 그죠? 뭐 누가 이래 이래가라도 봤을 낀데.
그 시간경에, 그런 시간경에 그 사람은 집에 있었어. 네. 집에.
범행 추정 시간 앞뒤로 이 씨는 가게에서 세 통의 전화를 했습니다. 경찰이 추정한 범행 시간은 열한 시 오 분. 두 번째 통화를 끝내고 이십오 분 정도가 지난 후입니다. 세 번째 통화를 시작한 시간은 열한 시 이십사 분. 범행 추정 시간으로부터 약 이십 분이 지난 뒤입니다. 그렇다면 범행 전후 사십 분 넘게 이 씨의 행적을 알 수 없는 겁니다. 태완이의 비명소리에 가게 밖으로 나갔다는 이 씨의 진술. 그런데 이웃 주민 김 씨는 이 씨가 가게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에서 오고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에 사건 현장을 한 바퀴 돌아 태완이에게 온 것이라는 태완이 가족의 추정, 그리고 이 씨가 주장한 이동 경로, 가게에서 나와 태완이를 지나쳤다가 다시 돌아왔다는 것.
이것도 이 회에 걸쳐서 했습니다. 거기서 그 사람 진술 내용이 진실 반응이 나타난 거야. 진실 반응. 진실 반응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뭘 물었을 때 그것이 사실이냐 거짓말을 하냐, 거짓말 하는지 여부를 발견하는 건데 그 사람이 사건 관계 물은 것이 진실로 나타난 거야. 자기가 묻는 데 대해서.
거짓말 탐지기의 결과를 그렇게 다 믿을 수 있는가? 거짓말 탐지기를 두 번 했으면 그 정도로 신뢰도가 높은 건가? 이런 의문이 들던데.
거짓말 탐지기는 생화학적 반응, 즉 동공의 확대 여부, 근데 그다음에 이제 혈관 수축, 보통 심장이 뭐 벌렁벌렁 된다고 하죠. 그다음에 이제 뇌파의 변화, 이게 가장 많이 나옵니다. 뇌에다 네.
예, 이렇게 그래프 나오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근육 경련 같은 경우도 손이 떨림이나 이런 것들도 여기 다 장착을 하면 나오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겁이 많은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잖아요.
역동적으로 나와요. 아주 그냥 다 거짓, 거짓, 거짓 이렇게 나와요.
아, 무슨 말을 해도, 무슨 말을 해도, 네.
진실을 얘기해도. 예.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인정할 수가 있냐 이거죠. 그래서 지금은 어, 참고 자료 정도만 사용하고 있고요. 진짜로 증거로 인정할 때는 극도로 아주 까다로운 조건을 하고 있는데 거의 인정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된다는 얘기죠.
있으면서 합리적인 걸 저버려가지고 한쪽에만 편견해서 해줬을 때는 한쪽에 저기 항의를 하고 있을 때 내가 어떻게 받을 겁니까? 내가 볼 때는 박정숙이, 박정숙이 자의 엄마가 범인으로 몰아붙이는 이런 인상이 짙으니까 내가 자꾸 하는 얘기예요.
태완이 사건의 그 아저씨란 분도, 그러니까 아저씨로 지목되신 분도 그걸 뭐 타든 안 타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란 얘기예요.
네네네.
그걸 가지고 유죄다 아니다 뭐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게 자백하면 다 유죄가 인정되는 줄 알거든요.
네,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아니에요. 그 증거 관련된 자료들이 나와야 돼요. 이분이 만약에 자기가 유죄라고 한다 하더라도 그걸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경찰이 다 놓쳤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방법이 없는 거죠.
그 제가 그 지나갈 때가 열 시 한, 뭐 한 사십 분 정도? 근데 그때 그 상황에서는 그냥 지나가는 길에 사람이 오른쪽에 하나 있다는 거, 그냥 그런 정도. 그냥 뭐 좀 날씬한 편이고 키가 큰 키는 아니고 안경은 안 끼웠고 옷은 전체적으로 연하고 머리는 어, 이런 머리는 아니고 보통 남자들이 이렇게 하는 머리 있죠. 이렇게 옆으로 늘어기는 이런 정도 이미지.
십오 년 전에 기억을 해주실 수 있느냐, 얘기해 주실 수 있느냐 하니까 선생님이 먼저 나한테 혹시 이 사람이에요? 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 사람 중에서 이 사람하고 비슷하다, 이미지가, 내가 본 이미지가.
근데 그분 사진이 아닌 다른 사진을 가지고 와서.
다른 사람 사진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 사람 사진을 보여줘서 이 사람 중에 혹시 그때 본 사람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건 아이한테 벗을 때 그게 튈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렇다면 어, 최소한 경찰에서는 그 시점에 산에 의한 어, 손을 대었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화상 전문 병원이나 피부과에 와서 어, 치료를 받거나 사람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조사를 했어야 됐는데 이 조사했다는 기록도 전혀 없어요.
네.
현재 수사 기록에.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거조차도 준비를 안 했단, 조사를 안 했다는 얘기죠. 어, 만약에 몸에 안 튀었다면 일반적인 복장을 가지고는 불가능합니다. 아이의 옷도 다 녹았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을 잡고 부어버렸다면 그 과정에 다 튀었을 거거든요.
네. 네.
본인한테도. 특수한 옷을 입었다던가 또는 방산이라고 그러죠. 산으로부터 보호가 되는 안에 내부에 옷을 입지 않는다면 다 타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예. 네.
그 정도 황산이면.
네.
뭐 산을 다룰 줄 아는 사람에 대해서도 좀 조사를 한다던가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었어야 되는데 참 다각적으로 좀 안 본 부분이 너무 많다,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살인죄의 공소시효를 없애는 이른바 태완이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앞으로는 끝까지 범인을 쫓아 법정에 세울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우리나라 법의 안정성을 위해서 어, 어쩔 수 없는 조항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소급효 금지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소급이라 하면 현재 시점에서 앞으로 적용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어, 법이 생성이 됐을 때 그 이후의 사건에 대해서는 적용을 할 수 있지만 그 앞의 사건에 대해서까지 적용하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조사항이 잘못한 것까지도 처벌할 수 있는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법의 기본 사 대 원리 중에 원칙 법칙 중에 하나예요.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적용을 못하는 상황이라는 얘기죠. 하지만 이 아이가 우리 사회에 남겨준 게 아기는 어떠한 경우에도 처벌을 안 받는 일은 없어야 된다는 걸 이 아이가 사회에 하나 남기고 왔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다는 얘기죠.
태완이한테 약속도 했었는데 꼭 잡아서 사과하게 해줄게.
태완이 아빠가 꼭 잡아 혼내줄게.
내가 이렇게 아프니, 우리가 이렇게 아프니 내 원통한 마음을 풀어달라는 게 아닙니다.
뭐라고 하셨어요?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면 공소시효가 끝이 나요. 이제 하루하루가 팔 일, 칠 일, 육 일, 오 일, 사 일, 삼 일 이렇게 이제 정말 며칠 안 남았는데.
그, 엄마, 뜨거워 기도했잖아.
뜨거워가 저절로 떨어지더나?
응,
옷 다 벗겨졌어?
응, 다 뜯었.
다 찢어졌어.